어느 날부턴가 집이 되게 빡빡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뭔가 되게 답답하다. 최근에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아져서 그런가? 일단 갑갑한 것들 좀 팔아버리려고요. 얘부터 없앨 거예요. TV가 저 자리가 아니면 선을 연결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꼼짝없이 TV는 저기에 있어야 돼요. 그게 싫어서라도 좀 없애버리고 싶고 얘도 팔까 싶어요. 이게 생각보다 뛸 때는 이렇게 쿵쿵쿵쿵 소리가 되게 심하게 나더라고요. 민폐인 것 같아서 얘도 없애도 사람이 가끔 가다 이럴 때가 한 번씩 있거든요. 일 끝내놓고 당근마켓 고객님이 온다고 해가지고 분해해가지고 닦아야 돼요. 워킹패드도 어제 팔았거든요. 이 탁자도 팔고 싶은데 아직 살 사람이 안 나타났어요. 라탄 거울인데 거울도 팔 거예요. 엄마가 직접 끓여서 보내준 소고기국이에요. 아, 속이 뜨끈뜨끈해. 그래도 좀 지나고 나서 센 건데 혹시 약을 먹어야 되나 봐. TV가 빠진 자리에 새로운 가구를 들여왔어요. 어, 맞다. 찾았다.
뭐 하는데 이건 또.
아니, 저기 수치를 찔러서 검사하는 것도 찍어. 어떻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근데 어디가 안 좋은지 모른 채 몸이 안 좋으니까.
계속 안 좋았어?
응.
그래도 한번 다 재봤으니 다행이네.
근데 몸은 안 좋은데 또 몸 정상이야.
그러면 괜찮은 거야.
근데 몸은 안 좋아.
많이 안 좋아졌다.
왜? 응.
아, 높네.
정상 아니야?
아니야.
얼마가 정상인데?
140 밑으로. 근데 내 생각에 아까 그거 밥이 쌀 섞여 있는 밥을 먹어서 그런 것 같아.
아, 아, 진짜 안 먹어야겠네.
쌀은 안 돼.
그래.
얼른 약 먹어야 되겠다. 아, 우리 엄마 뭔데?
입혔다는 거야?
우리 엄마 왜 사람 다리 짧게 이렇게 해놓은 건데 진짜. <laughs> 아니, 티를 안에 넣었어야지.
아니, 내가 더 징그럽다고 미기가 얼마나 긴 거냐고 지금 이게 여기 허리선이 어디 있는 거야?
닌 지금 가슴 바로 밑에. 야, 나 이때 진짜 작다. 또래에 비해 많이 작다.
야, 지금이랑 키 차이가 똑같은 것 같은데? 맞 아니야?
<laughs> 어.
<laughs> 지금이랑 모습이 그냥.
어. 닌 니대로 크고 나도 내대로 큰 거다.
어, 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저기 있네.
얘네들 이제 다 결혼했어. 여기도 결혼하고 여기도 결혼하고.
대학 친구들?
어. 어머, 막
윙크 소름 끼쳐. 무슨 목도리인지 알겠다. <laughs> 저거 참 잘하고 다녀. 저거 직접 뜬 걸걸.
까르보나라.
어머, 저 목걸이 뭐야? 목에 뭐 걸고 있는 거야? <laughs> 목에 뭐 걸고 있는 거야? 진짜 목걸이 나왔다. 호루라기. 호루라기 아니야? 저 호루라기 아니야? 목에 목걸이가 아니고 호루라기 같은데? 아, 펜스에 호루라기 맺혀놔 목에. 아무리 봐도 호루라기인데? 뭘까? 정말 뭘까?
이거 뭔데 보안관이가?
뭐냐고 저거. 아니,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장면도 있어야 되는데.
도저히 기억 안 나는데 그거는. 아, 맞네. 호루라기 저기 가려고 호루라기 끼고 갔다. 노래방 가려고.
춤출 때 있잖아. 팔척 귀신처럼. 진짜.
춤도 아닌 것이.
팔척 귀신처럼. 너무 웃겨. 공복혈당 재야 돼. <laughs> 찌르지도 않았는데. 별로 안 아프잖아, 솔직히.
안 아프네? 장난이 나오는 거 아닌가?
아이, 정상이잖아.
얼만데? 아, 완전 정상이야?
응.
아, 니 궁금하다.
그래서
왜? 높은 거야?
공복 원래 100 미만이어야 되는데.
어,
오늘 일단 샤브샤브 먹어야겠다.
무조건.
쌀국수 먹을랬는데 안 되겠다.
안 된다, 안 된다. 오,
인형처럼 앉아있네.
뭐고, 약간 그 가필드, 약간 그 고양이네.
맞아, 가필드 고양이 같네.
어.
점심 먹고 커피 찰랑찰랑.
크림이랑 같이 먹어봐.
진짜 맛있네.
여기에 친구. 야, 역시 좋네.
왜, 몇인데?
100일이야.
아, 완전 정상이네.
제발, 제발요. 어?
몇이야?
야, 역시 괜찮은가 봐.
너무 괜찮은데? 칼국수도 먹었는데?
칼국수는 조금 먹고, 그리고 심지어 이게 크림 커피잖아.
그니까.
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냥 채소랑, 그치?
아, 그래, 그래.
에그타르트를 사러 가자. 가자, 이제 집으로. 에그타르트 먹고 또 얼마나 나오는지 찔러야 되겠다.
아, 에그타르트는 뭐지? 근데 계란이라서 단백질 아니야?
아니지.
왜?
에그타르트 만들 때 설탕 얼마나 많이 <laughs> 들어가는데.
아, 또 입에 찍겠네.
안 돼. 한 개만 먹고 딱 한 개. 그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다.
다르지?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여기가 진짜 겉에가 뭔가
와, 미쳤나? 미친 맛이다. 고소함의 극치인데.
고소함의 극치?
진짜.
<laughs> 방송꾼이네. <laughs> 푸딩, 푸딩.
진짜 맛있다. 한 개만 못 먹겠는데?
<laughs> 여기서 이거 산다.
안 되는 거 아이가? 스위트가 붙어 있잖아.
소스컨. 이게 제일 무난하다, 오뚜기 거.
씹는 맛이 완전 입안 가득.
아, 파스타 소스 다 썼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이렇게 사갔는데 소스 없어.
<laughs>
아니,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우리 어릴 때 미즈 컨테이너 가서 이거 한 밥그릇 나오는 거 먹었잖아. 기억 안 나?
그랬던 것 같은데?
얘는 좀 기억 안 나는 것 같은. <laughs>
그럼 이런 데 소질 없잖아, 알지?
요 밑에 먹어봐봐.
미쳤다. 미친 맛이다.
괜찮지?
완전 맛있다. 이거는 미쳤다. 미친 조화다.
먹기 전에 한번 재보게. 에그타르트 그 먹은 것 때문에. 오!
얼만데?
134.
괜찮은데?
에그타르트 한 개 먹고 마트 갔다가 오니까 떨어졌나 봐. 이제 면을 먹으면 어떻게 될지 먹어봐야겠다.
좀 위험하긴 하네.
<laughs> 위험한 맛이지, 근데.
새콤, 매콤, 달콤.
응.
먹었으니까 1시간 만에 약발로 내려가겠지? 먹었으니까.
왜?
어떡해.
왜?
안 떨어지나 봐.
보자. 아, 파스타 그 면이 엄청나게 진짜.
와.
왜? 얼만데?
너 118인데 나 지금 200에서 안 떨어진 거야? 이렇게 나야 되는데 지금 2시간 후에.
평생 안 먹는다 생각해라, 탄수화물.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여기 닦아도 돼?
그래.
이거?
그래.
아니, 우나.
아니.
<laughs> 우는 것 같은데?
내가 이 정도로 울 것 같나?
눈이 촉촉한데?
눈이 촉촉한 건 하품해서.
억울한 것 같은데? 아니, 자기가 그렇게 먹어놓고.
억울하지. 니보다 적게 먹었는데. 내일 그럼 뭐 먹어? 고기 삼겹살 먹자 그럼.
탄수화물 네, 그래. 차라리 그냥 고기를 먹자, 계속. 탄수화물 그냥 입에 대지 말고. 이것도 내가 두 개 다 먹을 거다.
왜?
아니, 이거 먹었제. 이 탄수화물이제. 이거.
저거 일부러 에그타르트 맛있으니까 <laughs> 지금
파스타. 파스타.
내가 네 새까만 속내를 모를 줄 아나.
아니.
네가 좀 전에 뭐라 그랬어? 네가 좀 전에 뭐라 그랬어? 나 지금 영식이지.
어떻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
나 지금 영식이잖아.
친구의 마음을.
근데 네가 뭐랬어? 에그타르트 너를 위해서 나도 안 먹을게라고 네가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친구는 너구리 라면 다 먹고 이혼 숙려 캠프 보고 있고 <laughs> 이건 내 밥. 아, 나 거꾸로 봐서 158로 보였어. 그래도 높긴 높아.
그건 괜찮잖아, 그래도.
응.
야, 이거 은근 중독적인데?
그치? 목 엄청 시원하지?
야, 시원하다.
힘이 없어.
아니야, 5개만 해라.
5개?
어.
5개도 못하겠지. 고문당하는 것 같아. 힘이 없나 봐. 나 그러면 여기서 그거 끊을까? 한 달만 해봐. 3개월 하면
그것도 개월수가 좀 늘어나면 싸다 아니야?
좀 더 쌀걸? 미쳤나? <laughs>
미친 듯이 가야지.
왜 이렇게 잘 달려?
그냥 가.
<laughs> 나 오토바이 내팽개쳤어. <laughs> 아, 나 4등 했잖아. 아, 자동차. 이거.
그래, 이거.
너 왜 이렇게 빨라? 나 다리 아파. 다리에 지났어. 아, 나 3등이다.
아니, 이만큼 달렸는데?
친구랑 운동 갔다 왔거든요. 고기를 먹으러 갈 건데 고기 먹기 전에 한번 재볼게요. 운동을 했으니까. 으악! 운동을 너무 격정적으로 했나? 아니네. 126이야. 126. 근데 내가 어차피 오늘 먹은 게 별로 없긴 했어. 밥은 이만큼만. 이 정도는 괜찮겠지? 뺏어갖고. <laughs> 이건 내 밥. 약간 배 터지게 먹었잖아. 오! 131.
오.
돼지고기는 그래, 오늘 좋네, 성적이.
오늘 좋은데?
안녕. 뭔가?
일로 가나?
여기 타. 안녕. 좌회전. 좌회전이야. 안녕.